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은 창세기 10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19절의 말씀입니다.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랄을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아멘. 창세기 10장은 노아의 세 아들 셈, 함, 야벳의 족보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듯이 셈의 가문에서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태어나고 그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 이스라엘이 시작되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십니다. 반면에 술 취한 아버지 노아로부터 저주를 받았던 함의 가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함의 후손들을 통해 가나안 족속이 시작됩니다. 그들이 다스리던 땅이 바벨탑이 세워진 시날 평지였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으로 가득 찼던 소돔과 고모라 지역이었습니다. 한 아버지에게서 태어난 아들들의 운명이 어떻게 이렇게 극명하게 다른 차이를 만들어낸 것일까요? 9장의 말씀을 통해 살펴본 것처럼 노아의 축복과 저주가 만들어낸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말의 힘입니다. 어떤 말을 선포하느냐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긍정적이고 복으로 충만한 말과 저주와 부정으로 가득한 말이 만들어내는 결과의 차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긍정적이고 복으로 충만한 믿음의 언어 습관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을 향해서는, 가족들을 향해서는 더욱 그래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저주와 부정적인 말을 거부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함의 가문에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함이 아버지 노아의 저주를 인정하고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만약 함이 아버지의 저주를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극복하고 이겨냈다면 그 결과가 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다면 저는 아버지의 저주를 하나님의 축복으로 바꿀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했던 죄를 범했지만 돌이킴으로 위대한 사도가 되었던 베드로처럼 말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입술이 축복의 입술이 되어 믿음의 가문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우리에게 심겨진 저주와 부정적인 선포들을 끊어내는 것입니다. 나의 부모, 나의 형제, 스승, 그 누군가가 나를 향해 내뱉은 저주의 말들, 그 저주의 말들이 내 삶과 내 마음속에서 싹을 틔우고 자리 잡고 있다면 복음의 능력으로 끊어내고 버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며 하나님은 나를 통해 믿음의 족보를 써내려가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통해 사랑하는 가족들과 후손들을 축복하게 하여 주시고 잘못된 저주와 비난의 말들은 막아주십시오. 더불어 우리의 삶과 마음속에 심겨진 저주의 언어들과 상처들을 깨끗하게 내버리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